휴대용 선풍기 최고 제품 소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유핀의 휴대용 개인 행잉 허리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만엠아 충전이 가능하고 조용한 웨어러블 전기 선풍기로 handheld 에어컨으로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선풍기는 여름에 야외 활동을 즐기는 여러분을 위해 디자인되었어요. 만엠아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하여 최소 사십 시간, 최대 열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경량 디자인으로 어디든 휴대하기 편리해요. 또한 속도는 부드럽게 조절 가능하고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실용적이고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랍니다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휴대용 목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서 휴대하기 편리하고 엘이디 조명이 있어 분위기를 더해줘요. 팬 속도는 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. 사용법은 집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신청도 십 미만으로 간편해요. 이 제품은 여름철 무더운 날씨에 시원함을 더해주는 아이템이에요. 엘이디 조명이 멋지게 반짝이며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환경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선풍기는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도 최적이에요. 시원한 바람과 분위기 있는 조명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미니 조절식 접이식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풍기는 다기능 수직팬이자 데스크용 팬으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활용하기에 딱이에요. 높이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게 설정할 수 있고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내장된 천이백 엠에이에이치 배터리로 세 시간, 충전 후 열여덟 시간 동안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초저소음과 삼 단계 풍속 조절로 다양한 요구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선풍기는 작고 강력해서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불어넣어줘요. 지금 이 제품으로 시원한 여름을 즐겨보세요.